손님 앉으세요. 사진 촬영합니다. 광합성하고 계세요. 미쯔야, 미쯔야, 들어가면 안 되지. 나오세요. 빨리 나와.
Nope.
쯔야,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빨리 나와. 쯔 착하지? 나와. <laughs> 아이 착해. 아이고 똑똑해 쯔야. 미쯔야, 미쯔야. 아이 똑똑해. 이리 와. 이리 와 빨리. <laughs> 똑똑해 똑똑해. 아이고 들어가지 마 쯔야. 아고 이뻐. 아이고 침대에서 자고 싶었어? 근데 털이 많이 빠져서 안 돼. 응? 털 좀 봐, 이 털.
No! God, please, no!
털 관리를 해가지고 들어갈 수 없어.
No! No! No!
쯔야 이리 와봐. 미쯔야 이리 와. 일로 와. 일로 와. 올라가. 올라가 봐. 올라가. 옳지. 옳지. 미쯔야. 어이, 앉아. 쯔야 앉아. 손님 앉으세요. 사진 촬영합니다. 앉아. <laughs> 엎드렸네. 네, 손님 거기서 쉬고 계세요. 네. 광합성하고 계세요. 쯔야 기다려. 미치 따뜻해? 응? 좋아? 에이. 이제 가자. 내려와. 내려와 이제 가자. 응?
No! God, please, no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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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!
이제 이제 가자. 가자. 응? 가자. 빨리 내려와. 가자. 내려와. 옳지. 아이 착해. 가자. 옳지. 내려와. 옳지. 출발. 출근하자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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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